현우산업 급등 나오고 이때 추격하지 말고 4천원 중후반 눌림매수하라고 했고 4천원 후반까지만 기회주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전고돌파전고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또 돌파 매수를 반복해서 추천을 드렸고요 최대 40% 이날 매수했어도 하루만에 21% 시간의 상승 종목이었기 때문에 정석 반짝 상승 하락이 나와줬고요. 이건 분봉이고 시간의 상승이기 때문에 튀었다가 빠지는 전형적인 정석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반짝 이렇게 시초에 크게 튀고 이탈할 때마다 분할매도 하시면 돼요. 가만히 들고 있지 말고 이렇게 분할매도, 분할매도, 분할매도 하면서 수익 마감을 하는 겁니다. 제가 주요 시지를 장중에 알려드리기도 하고요. 이 지지를 이탈하면 매도, 지키면 홀딩 하시면 돼요. 이렇게 빠지다가, 빠지다가, 첫 번째 이탈하고, 두 번째에는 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는 남아있는 물량을 계속 끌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현우산업, 분할 매도 하면서, 최대 28%, 210만원 수익. 세아메카닉스, 270만원, 최대 48% 수익. 이렇게 분할 매도 하면서 끌고 가시면 수익을 극대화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삼성전자 월봉이고요. 요때 10만원 가려고 하는 광기를 보여줬었죠. 근데 10만원 도달하지 못하고 빠졌습니다. 이렇듯 계속 들고 있지 말고 주가가 꺾이는 흐름이 보인다면, 이렇게 꺾이는 흐름이 보인다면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이걸 안 하면 손실 전환 당해버리는 거죠. 기회비용을 잃게 된다. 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하고, 뭐 나는 3년, 5년, 10년 이상 가져갈 거다. 아예 애초에 장기 투자를 할 거다. 그러면 홀딩해도 상관이 없겠지만, 그래도 굳이 이런 손실 전환을 당할 필요는 없죠. 매도하고, 다시 또 밑에서 재매수하면 되니까, 굳이! 가만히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 반드시 이렇게 하락시 분할매도 해주시는 대응을 해줘야 한다. 내가 이 수익 반납을 당했고, 지금도 손실 중이거나 본존권이다. 근데도 아무렇지 않아. 어, 멘탈이 그냥 편안해. 어차피 나는 뭐할 거니까 5년, 10년 볼 거니까 난 괜찮아. 이런 마인드라면 뭐 전혀 상관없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죠. 이 하락 구간에서 괴롭다고. 머리가 빠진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장투 마인드가 없는 분들, 마음이 괴로운 분들, 반드시 하락시 분할 매도를 숙지하고 대응을 해 줍시다. 또한 에코프로도 지금 제가 추천하고 단기에 82만원까지 크게 올라갔는데, 얘 같은 경우는 단한 번도 추세 이탈이 없이 쭉쭉 올라가줬고 홀딩하기가 수월했는데, 보통 이제 82만원까지 올라왔다 보니까 또 목표가를 100만원, 100만원 이상 혹은 200만원 이렇게 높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삼성전자를 그대로 대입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과거에 10만원 매도하려고 홀딩하다가 수익 반납을 크게 당했죠. 그럼 에코프로도 100만원까지 홀딩하다가 수익 반납을 크게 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100만 원 도달하지 못하고 꺾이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그때 뒤에 삼성전자 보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추세가 꺾인다. 만약에 꺾이는 이런 흐름이 보인다면, 그때부터 분할매도, 분할매도 시작을 해주라는 거죠. 아직은 에코프로는 큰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6만 원대 내부자거래, 형이향한가 이때 낙폭가대, 기회다, 악재가 기회다라고 강력 추천드렸고, 전고 돌파할 때도 추천드렸습니다. 요 때, 타점 숙지하시고요. 운 좋게 여기서부터 우다다다 올라가가지고, 추세 홀딩하기 매우 쉬웠고 최근에 2억 수익 인증해주신 회원분도 있죠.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가다가 꺾이는 구간이 한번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분할 매도가 한번 이뤄졌고요. 네, 남아있는 물량은 추가로 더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남아있는 물량은 계속 홀딩이 가능했다 이런 식으로 요때 전략 매도 하지 말고 전략 매도 하면 뒤에 날아가는 거 보고 배 아파 죽죠 그러니까 분할 매도만 하라는 겁니다 1차 분할 매도 시키는 대로 제가 늘상 하라는 대로 했으면은 남아있는 물량은 홀딩이 가능했다 다음 구형 테크 최근 무료 추천주죠. 3일 만에 40% 급등 나왔고, 얘도 시간의 상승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현우산업처럼 동일하게 반짝이 나왔습니다. 이건 분봉이고, 이때 시간의 상한가, 시초의 갭 상승 크게 올라가고, 시가이탈. 시가이탈하면 당일의 흐름이 죽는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역시 분할매도 혹은 전략매도를 해주셔야 되는 거고, 주황색깔마다, 시가이탈, 저가이탈마다 매도를 해줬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속 들고 있었던 분들은 또 여기서 정리를 했어야 되겠죠.